사실 이 업무는 제가 2022년 1월 26일부터 담당을 했었고요. 사실 처음 와서 제일 느낀 고민이 과연 지역사회 통합돌봄이란 무엇인가라는 고민부터 시작을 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는 업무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사실 근거도 없고 법도 없는 부분이다 보고 법도 없었고 지침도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정책을 만들어내고 어떤 사업을 어떻게 꾸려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굉장히 큰 고민이었습니다. 보통 이제 통합돌봄을 한다고 얘기를 하면 왼쪽에 있는 그림을처럼 얘기를 하십니다. 통합돌봄이 다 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는 내가 다 해야 되나 라는 고민부터 시작을 했었고요. 그렇지만 실제 제가 현재 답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추진하고 나가고 있는 방향은 오른쪽 그림입니다. 이미 많은 서비스들은 각각의 기관을 통해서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장기요양 서비스, 장애인 활동 지원, 그리고 현재 일상돌봄, 긴급돌봄, 각종 사업들이 해가 바뀌면 바뀔수록 새롭게 시작되고 있는 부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럼 내가 해야 되는 역할은 무엇인가, 우리 시가 어떤 역할을 가지고 이것들을 엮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가장 큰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통합돌봄은 여기 있는 빈틈을 메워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 시가 해야 될 통합돌봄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뒤에 원칙이 이제 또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만, 그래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원칙은 이 통합돌봄의 시가 추진하는 통합돌봄의 원칙은 가변성입니다. 이미 장기요양이라든가 이런 기존의 서비스들은 기존의 법과 체계를 가지고 유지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가 그걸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전혀 되지가 않습니다. 따라서 과연 그럼 기존에 있는 서비스들이 미치지 못하고 있는 영역은 어디인가, 부족한 부분은 어디인가 라는 것을 찾고 고민하는 역할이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만약에 그 빈틈이 삼각형이면 세모 모양의 정책을, 동그라미 모양이면 동그라미 모양의 정책을 만들어서 저 빈틈을 메워나감으로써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나가는 것이 바로 우리 시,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업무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2026년 3월이면 새로운 법이 시행이 됩니다. 돌봄통합지원법이 올해 3월에 통과가 되었고 26년 3월이면 시행이 됩니다. 이번 국정감사 과정에서도 아마 여러 의원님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돌봄 서비스의 주된 대상은 노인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자체 12개의 기초지자체에서 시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만 주 대상 역시 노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나오는 얘기들이 그럼 그 법의 대상, 법 2조에 보면 대상은 노쇠, 장애, 질병 등이 돼 있기 때문에 단순히 노인만을 대상으로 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전 국민이 대상입니다. 그래서 그럼 이제 앞으로 26년 3월에 이 법이 시행이 되고 사업이 시행될 때 과연 전 국민을 위해서 어떠한 대책이 수립이 돼서 어떠한 사업이 이루어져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에서도 저도 이제 그 법의 내용을 보았기 때문에 고민들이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인 거고, 일단은 그래서 사실은 뭐 이게 변명은 아닙니다. 그리고 언론을 통해서도 많이 접해 보셨겠지만 칸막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지 않는 칸막이라는 것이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들이 업무를 추진하는 과정에서 법과 예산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게 중앙부처를 통해서 내려오다 보면 그 체계를 벗어나는 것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그 체계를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고 다 섞어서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서 시에서 추진하고자 하는 방향은 일단 우선적으로 기존에 있던 돌봄 서비스들을 어떻게 빈틈을 찾아내는 작업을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해 나가려 하고 있고, 그러한 고민의 첫 번째 순서가 내년에 아마 돌봄팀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새롭게 팀을 만드는 건 아니고 기존에 있는 팀들을 업무를 다시 조정을 해서 돌봄 업무만을 수행하고 있는, 특히 이제 복지정책과 내에 있는 일상돌봄이라든가 긴급돌봄이라든가 바우처 사업과 같이 이런 어떤 유사 성격을 갖고 있는 사업들만 모아서 팀을 하나 새롭게 만드는 걸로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내년 1월부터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아직 확정은 아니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추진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돌봄 사업은 말씀드린 것처럼 저렇게 빈틈을 찾아나가는 사업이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서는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근거는 공약, 그리고 국정과제, 그리고 23년 4월에 만든 조례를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추진 배경은 다들 아시겠지만 고령화, 부산이 제일 높습니다. 현재 한 23.5% 정도 되고 있고 7대 특광역시 중에는 가장 빠른 속도로 고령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1인 가구의 증가라든가 사회적 관계망의 약화 등으로 인해서 돌봄 기능이 약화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사실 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여러 가지 서비스들이 계속 지원이 되고 있으면 사실 시민들의 만족도, 이 서비스를 받고 계시는 분의 만족도는 높아져야 됩니다만 그렇지 못한 현실이 안타깝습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면 역시 분절적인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기존에 현재도 이제 읍면동 주민센터라든가 이렇게 담당하시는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면 사실 이 함께 돌봄 서비스 역시도 시민 누구나입니다. 대상은. 그렇지만 그 대상자 발굴하는 과정을 지켜보면 여전히 수급자 중심, 저소득층 중심의 서비스가 이루어지고 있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복지라는 것이 기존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내셔널 미니멈으로 해서 기초생활의 보장, 최저생활의 보장을 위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만 지금은 그런 어떤 패러다임이 전환이 돼서 누구든지 서비스를 받고 있는 돌봄으로 변화가 되고 있는데 현재 일선에서는 아직까지 피부로 느끼지 못하고 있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 연구 결과들을 살펴보면 이 서비스를 제공받기 위해서는 여전히 시설이라든가 병원에 입원해야 되는 어떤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최인덕이라는 분이 발표한 자료도 약 43.2%는 사회적 입원이다. 그리고 보건사회연구원에서 2016년에 발표한 자료도 약 48%, 의료급여 수급자의 48%는 비의료적인 이유로 입원을 한다라는 어떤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분들이 서비스가 필요하신 분들이 집에서 안심하고 자기가 원하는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면 저런 어떤 사회적 입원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이건 이제 복지부에서 기존에 했던 내용들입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복지부에서도 2018년 어떤 커뮤니티 케어라는 종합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당초 계획은 2019년부터 선도 사업을 추진을 해서 2025년에 이제 전국으로 확대한다는 것이 계획이었습니다만, 그래서 우리 시에서도 부산 진구와 북구가 선도 사업에 참여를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22년에 이제 갑작스럽게 선도 사업은 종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23년부터는 의료, 요양, 통합돌봄 시범 사업이 별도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그 이제 시범 선도 사업이 종료가 되고 의료 돌봄 쪽으로 넘어가게 된 이유는 아마 이제 기존의 선도 사업은 추진 목표가 불확실했습니다. 이게 16개의 시군구에서 했었는데 사실 중앙에서 어떤 지침을 내려주거나 어떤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장점으로는 다양한 서비스가 발굴될 수 있었습니다만 단점은 그렇게 너무나 많은 서비스들이 나와서 이거를 어떤 공통적인 모델을 찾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도 부산시에서 두 개 구가 참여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두 개 구를 가지고 와서 어떤 공통적인 작업을 하려 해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함께 돌봄에서는 제가 시에서 16개 구군에서 필수로 해야 되는 5가지 사업과 나머지 부분, 구군에서 구군의 특색에 맞는 어떤 자율사업을 개발해서 하라 하는 두 가지 방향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선도사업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의료와 연계가 되지 않았다는 부분입니다. 사실 저도 이 복지 업무를 약 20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의료와 연계를 했던 부분들은 사실상 거의가 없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읍면동, 구군, 지금 시를 거치면서 의료 분야와 했던 건 아마 보건소와 했었던 사업들 몇 가지, 그 외에 특별한 기억들이 없습니다, 사실. 그러다가 이 함께 돌봄 업무를 맡으면서 지금 제가 부산의료원에 가서 이제 공공의료팀과 가서 같이 사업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조언도 많이 구하고 있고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사담으로는 여기 제가 민들레 돌봄위원 원장님도 제가 한번 찾아뵈려고 하고 있었습니다. 내년에 이제 의료 쪽으로 서비스가 들어와야 되는데 사실 우리 시에서 1차 의료기관 방문진료 시범 사업을 하는 곳이 한 군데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들레 돌봄위원이라고 알고 있었고 한번 찾아가 뵙고 어떻게 추진하면 좋을지라고 논의를 드리고 싶었던 상황인데 마침 와 계셔갖고 정말 반가웠습니다. 그리고 통합돌봄 선도사업의 한계는 이제 공공과 민간의 어떤 협업이 미흡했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한계점이 있어서 중앙정부에서는 기존의 선도사업을 중지하고 의료, 요양 등 지역돌봄 통합지원을 추진하게 됩니다.
비교표 간단하게 보시면 이제 의료와 돌봄의 어떤 연계 방안을 구축하는 것이 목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존 사업은 주 대상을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새롭게 시작하는 시범 사업은 이제 경계선상에 있는 노인을 주 대상으로 지정을 하였고요. 이제 법이 통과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장애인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계신 부분까지 좀 확대해야 되는 어떤 과제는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집행은 기존은 완전 자율이었던 반면 지침 이런 것들이 내려져서 좀 체계적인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에서 하고 있는 함께 돌봄은 마찬가지로 이제 돌봄 수요가 증가하기 때문에 사회적 책임이 증대되고 있어서 이 시가 어떻게 이러한 부분들을 맡아나서 추진해나갈 것인가 하는 고민에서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원칙이 있지만 저는 가변성, 늘 정책은 살아서 움직여야 된다는 걸 가장 중요한 원칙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비전은 사는 곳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15분 돌봄 도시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필요할 때 집에서 원스톱으로 서비스를 받는 어떤 체계를 만들고자 함에 있습니다. 이제 시에서는 전체적인 그림을 그려나갈 것이고요. 그래서 뭐 종합계획의 수립, 그 다음에 뭐 수요조사와 같은 시 전체적인 어떤 영역을 대상으로 하는 작업들을 이뤄나가게 될 것이고, 저는 이제 시보다는 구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 시가 16개 구군입니다. 인구는 약 한 430만인데 16개 구군이고, 사실 제가 이제 광주라든가 타 시도를 가보면 제가 매우 부럽게 생각합니다. 광주 5개 구군입니다. 자료 취합하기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 시는 중구 인구 4만입니다. 해운대구, 부산지구, 해운대구는 40만이 좀 안 되고 편차가 매우 큽니다. 광주는 5개 구군에 한 20만에서 40만입니다. 어느 정도의 규모가 갖춰져 있습니다. 유사한 구군의 규모가 있다 보니까 사업을 크게, 물론 뭐 사업을 설계를 할 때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하겠지만 이런 어떤 규모에 대한 편차의 고민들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시는 16개 구군이니까 중구 고민은 다른 동에 한 개 동 정도밖에 안 됩니다. 이런 어떤 여러 가지 고민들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저는 구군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우리 시 고령화율이 7대 특광역시 중에 제일 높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시 안에서도 편차가 큽니다. 우리 시 안에서 영도구가 제일 높습니다. 약 한 32%, 3% 정도 될 거고요. 가장 낮은 거는 강서구입니다. 15%가 안 됩니다. 이렇게 편차가 큰데 똑같은 정책이 있다는 건 사실상 말이 되지 않습니다. 각 구군의 특색에 맞는 자원을 발굴하고 사업을 시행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사실 시가 그걸 다 끌어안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시의 역할이 있는 부분이 있고 구군의 역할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구군의 담당자들 어제도 이제 구군의 과장님들을 모시고 교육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부분이 구군에서 고민들을 많이 해주시고 역할들을 해주셔야 된다. 구군은 구군이 책임을 져야 주는 어떤 그런 체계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군에서는 구 안에 있는 자원들을 발굴하고 계획을 수립하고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대상자에게 어떻게 하면 적합한 서비스를 줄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만들어내는 작업들을 구군에서 해야 합니다. 읍면동은 말 그대로 이제 대상자에 대한 관리겠죠. 대상자가 있으면 그분에 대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서비스가 제대로 제공되었는지 여부에 대한 모니터링, 그리고 서비스 제공이 완료되었다면 완료된 이후 사후관리에 이르는 과정을 읍면동에서 담당을 하게 됩니다. 함께 돌봄 서비스는 누구든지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돌봄 필요도에 소득 재산에 관계없이 돌봄 필요도 평가를 통해서 돌봄이 필요하신 분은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상자는 지금까지는 사실 계속 수급자 위주의 서비스였습니다만 이거를 탈피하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이제 신청이 접수가 되면 읍면동에서 간호직과 사회복지직이 두 분이서 가정에 방문해서 그분에 대한 스크리닝을 실시하고 하게 됩니다. 그 이후에 돌봄 필요도 평가를 해서 그분에 대한 서비스 계획을 수립을 합니다. 예를 들어 그분이 식생활에 어려움이 있다. 그러면 식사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일주일에 이틀은 옆에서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서 오더라. 그럼 이 3일만 서비스를 제공하면 되겠네. 이런 어떤 대상자의 특성에 맞는 서비스 계획을 수립을 해서 각 구군에서 선정한 제공기관으로 서비스 의뢰를 하고 서비스가 제공되게 됩니다. 이제 오늘 장애인분들과 관련된 어떤 내용이기 때문에 사실 서비스 제공 원칙은 기존 돌봄 서비스가 우선입니다. 이제 아까 모자이크 같은 그림을 보셨지만 기존 서비스들이 제공되고 거기에서 발생하는 빈틈을 저희들이 하는 역할이, 함께 돌봄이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존 돌봄 서비스가 우선입니다. 노인 장기요양이라든가 장애인 활동 지원, 가사간병 방문 지원 등 기존 돌봄 서비스를 제공을 받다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고 빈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함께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판단은 이제 읍면동에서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서비스 비용은 올해 예산 기준, 24년 기준으로는 중위소득 50% 이하까지는 시에서 예산으로 지원을 하고 50%가 넘는 부분은 자부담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상자를 확대하는 부분들은 아마 시에 제가 계속 노력해야 될 부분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했던 사업은 퇴원환자 안심돌봄, 병원 안심동행, 가사, 식사 이렇게 5가지 사업이 필수 사업입니다. 16개 구군에서 공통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나머지 자율사업으로는 구군 특색을 반영한 사업을 구군에서 자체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보통 많이 하고 계시는 게 주거환경 개선 사업, 그 다음에 세탁과 관련된 부분, 정서지원 사업 이런 것들은 구군에서 자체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서비스 내용은 뒤에 아마 제가 유인물에도 첨부를 해놓았기 때문에 그 자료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설명은 마치고요. 일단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내년부터는 저희가 시에서 돌봄 컨트롤 타워 역할을 좀 제대로 수행하려고 하는 부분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2026년 법 3월에 법 시행을 앞두고 그냥 법 시행을 한다고 해서 기다릴 게 아니고 사전 대비를 해야 됩니다. 법에서 요구하고 있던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구군에서 이 법 시행에 앞서서 어떤 체계를 갖추고 시행의 준비를 해낼 것인가 하는 부분을 시에서 챙겨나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대표적인 게 뭐 조례, 돌봄과 관련된 조례 제정을 해야 되는 부분들, 현재 16개 구군에서 구군 중에서 6개 구군은 조례가 제정되어 있는데 아직 10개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조례 제정이라든가 그다음에 전담 조직의 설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에서 좀 지원을 해나가고 챙겨나갈 생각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돌봄과 관련해서도 마스터 플랜을 수립을 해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